대구, 부산 아파트 시장 엄청 심각하대요. 자, 얼마나 심각할까요? 한번 들여다보죠, 우리가요. 2023년 12월 16일 SBS 뉴스의 내용입니다. 두 달 전부터 입주를 시작한 대구 수성구의 한 신축 아파트랍니다. 아직 절반 정도만 입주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1억 5천만 원 낮은 마이너스 프리미엄까지 등장했는데, 이건 뭐 이상하지도 않죠. 와, 이런 것들 하도 많으니까요. 그렇죠? 달서구, 여기 대구에 있는 달서구라는 지역이 있어요. 달서구도 마찬가지고 대구 전체가 지금 마피아 좀 형성됐어요. 예. 지금 뭐 대구는 많이 올랐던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하폭도 굉장히 많이 심해질 거예요. 예. 그리고 지난 2월에 분양한 대구 수성구의 또 다른 한 아파트 현장은 공사가 지금 멈춰 있어요. 공사가 중지됐던 얘기예요. 응? 원인은 뭐냐? 분양률이 10%에도 못 미쳤대요. 야, 분양률 10% 못 미쳤으면 개박살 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금 조달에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시공사가 분양 승인을 아예 취소를 시킨 겁니다. 왜냐면은 시공사가 많은 돈을 들여서 공사를 다 했어요. 공사비 못 받으면은 그 한두 푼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많은 돈이에요. 그러면 시공사만 돈에 묶이게 되는 것뿐이 안 돼요. 그래서 시공사가 분양 승인을 취소시켜버렸어요. 취소를요. 예. 이렇게 준공 후 분양이 되지 않는 악성 미분양이 전국에 10,000가구가 넘었대요. 10,000가구가. 이거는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예? 가구수가 10,000가구란 말이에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0,244가구랍니다. 엄청나죠. 예. 근데 이러한 수치는 수도권보다 지방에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지방이. 그러면은 부산의 아파트 시장은 또 어떨까요? 우리가 또 부산도 알아봐야 되잖아요. 부산도 별 차이 없어요. 부산도 상황 비슷해요. 부산 아파트 시장은요. 1년 전보다 매물이 20% 늘어난 5만 건이 넘게 쌓여 있어요. 그래서 부산도 지금 매우 심각해요. 매우 심각해요. 부산 진구의 한 아파트도 이번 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지만은 공인중개사 말에 의하면 매수 문의가 뚝 끊겼대요. 당연히 끊기죠. 누가 삽니까? 뚝 끊기죠. 그런데 우리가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될 게 뭐냐면은 새 아파트가 이 정도인데, 우리나라 사람들 새 아파트, 새 차 좋아하지 않습니까? 새 아파트가 이 정도인데 구축 아파트는 엄청나게 더 심각하다는 얘기예요. 당연하죠. 심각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은 어떤 문제들이 있느냐? 이건 여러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집값이요, 전세값보다 떨어지는 역전세가 우려되는 상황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올해 공급이 줄어들었어요. 서울 수도권은. 과 달리 부산은 입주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진 거예요. 자, 이렇게 된 원인이 뭐냐? 3년 전에 부동산 호황일 때 부산은 엄청나게 호황을 누렸었어요. 그래서 아파트 공급이 한꺼번에 엄청나게 진 게 이제서야 입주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꺼번에 쏟아지는 게 원인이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경기가 좋으면 너나 나나 다 짓고 경기가 나쁘면 안 짓잖아요. 자, 지금 안 짓잖아요. 그죠? 이제 그러면 또 언젠가는 또 소비가 살아나고 시장이 살아날 때는 또 공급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는 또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예요. 자, 대구가요, 마이너스 76%, 768%고요. 하락률이요. 아, 이 부분은 이제 빼먹었네요. 올해 1월에 비교한 현재 대구하고 부산 아파트가 하락률이 굉장히 높아요. 대구가 마이너스 76%고 부산이 마이너스 96%예요. 부산이 좀 더 높네요. 대구보다. 전 대구가 더 높을 줄 알았더니 의외로 부산이 더 높네요. 반면에 서울은요, 마이너스 167%예요. 그래서 대구, 부산이 4배 수치예요. 전국으로 봤을 때는 전국은 마이너스 4.42%인데 이 수치에 비하면은 지금 대구, 부산은 2배 가까운 수치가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걸 지금 여러분은 아셔야 됩니다. 서울, 수도권, 대구, 부산, 광주 이런 전국 부동산이 지금 심각해요. 예. 자, 서울 아파트가 떴다. 지방의 아파트는 내려앉았다. 지방 아파트 떴다. 서울 아파트 수도권 가격은 뭐 내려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은 전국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아파트 시장이 심각해요. 전국적으로요. 여러분, 이렇게 전국적인 주택시장 상황이 이렇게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동산 가격을 지금 사야 된다. 곧 오른다. 예? 이렇게 부동산 가격 상승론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심리 뭐예요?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응? 얘네들이 참 끝까지 이거 뭐랄까 이 또라이 같은 놈들이 있어요. 지금 무슨 가격 상승론을 주장하는 또라이가 왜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얘들은요, 이론은 딱 하나예요. 미국의 금리가 내려가니까 그러면 이제 아파트 값이 이제 금리 내려가기 때문에 소비가 이루어진다. 소비가 아파트 이루어지면 가격은 틀림없이 오를 수밖에 없다. 이런 쓸데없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 한 가지만으로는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 않아요. 예? 하지만 부동산 가격은 또 언젠가는 상승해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왜? 폭락, 상승, 상승, 폭락. 이게 계속 7년, 10년 주기로 계속 반복되어 왔어요. 큰 굴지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IMF 때 이해하시죠? 하우스푸어 때 이해하시죠? 자, 박근혜 정부 때 2015년도 이해하시죠? 다 이때 폭락 때 산 사람들은 돈을 벌었죠. 왜? 최저점에 샀기 때문에요. 예. 아까 지금 말씀드린 부분 이어서 할게요. 부동산 가격은 언젠가는 올라요. 예. 이 부동산 가격 상승하는 건 또라이 놈이에요. 상승하지 않아요, 지금은요. 자, 지금은 상승하지 않아요. 지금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뭐냐? 더 빠져요. 제가 20년 동안 부동산 분석 경험을 한 건데 이건 장담합니다. 예. 내년 초에 집 사라는 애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내년도 조금 더 지켜보세요. 왜? 아파트 가격이 계속 빠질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요. 그래서 계속 관망하면서 추이를 보고 집을 살 사람은 그 저점 타이밍에서 들어가서 사는 게 가장 현명한 거죠. 예. 왜? 이때 열심히 모아봤자 뭐 얼마나 모으겠어요. 근데 이때는 1억, 2억, 3억 싸게도 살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